영서 지역에 이틀 연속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강원도도 다른 지자체처럼 미세먼지 저감 대책을 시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올해 원주 지역에 10,000세대 가까운 새 아파트 입주가 예정돼 있습니다. 공급량 증가에 따른 주택시장의 하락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정선 알파인 경기장의 시설 존치를 주장하는 투쟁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복원과 시설 존치를 놓고 갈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 1주년을 기념하는 어게인 평창 기념행사가 도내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기념식은 2월 9일 올림픽 개폐회식장에서 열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올 들어 첫 초미세먼지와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되는 등 연이틀 극심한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강원도도 다른 지자체들처럼 자체 발생 미세먼지라도 줄이려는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올해 첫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진 영서 남부. 햇빛을 차단한 두터운 먼지층이 도심을 가득 메웠습니다. 시민들은 마스크를 착용했고 거리는 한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눈앞에 치악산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시 전체가 잿빛 먼지 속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원주 지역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131 마이크로그램, 기준치의 4배 가까이 치솟기도 했습니다.
비염이 있어가지고 더 그렇죠. 그러니까 알레르기 있는 사람은 더 그렇더라고요. 그 힘들고.
수도권을 비롯해 충청과 전북, 부산 등 전국 10개 시도에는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시행됐습니다. 도내에서도 미세먼지 모니터링에만 그치지 말고 지자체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조치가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영유아의 등원 조치를 자제를 하거나 취약계층, 경제적인, 사회적인 약자들을 위해서 마스크를 써라라가 아니라 마스크를 좀 지자체에서 보급을 해주던가요.
농촌과 어촌이 많은 강원도에서는 도심 중심의 미세먼지 저감 노력이 더 효과가 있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물론 군 단위도 많습니다만 동 단위에서는 적어도 교통 대책과 또 산업에서 발생하는 내부적인 대기오염물질 발생량 제어 이런 것들은 신경을 써서 해야 될 것이고요.
강원도는 발전소와 소각장의 운영 시간을 단축하고 도로 청소차를 하루 1회에서 2, 3회로 늘리는 등 긴급 조치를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올해 원주 지역에 10,000세대 가까운 아파트 입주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택시장의 하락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급량 증가에 따른 일시적 하락으로 장기화되지는 않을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원주 기업도시 내 1,400여 세대의 아파트가 이달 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기업도시 5번째 아파트 입주로 매매와 전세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을 분양가보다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싸게 내놓은 아파트도 적지 않습니다.
워낙 많이 짓고 그다음에 또 들어올 사람은 한정돼 있잖아요. 대출 규제가 갑자기 심해져가지고 이 투자로 두세 개씩 사놓으신 분들은 마이너스 2천까지라도 빨리 팔고 싶어서.
9.13 부동산 대책으로 투자 수요가 위축된 데다 새 아파트 입주를 위해 기존 주택을 싸게 처분하면서 원주 지역 아파트 가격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작년 말 원주 지역 아파트 평균 가격은 1억 4,400만 원으로 1년 전보다 1,000만 원 하락했습니다. 문제는 올해 원주 지역에 10,000세대 가까운 최대 물량의 입주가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작년 7,700여 세대가 쏟아진 데 이어 올해 9,200여 세대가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부 규제 정책과 금리 인상, 누적되는 아파트 입주 물량 등의 영향으로 매수가 관망세를 보이면서 올해도 가격 하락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다만 한국감정원은 도시 규모 등을 봤을 때 하락세가 오래 지속되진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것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하향 조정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예상되는 이주 기업들이 빨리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안정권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한편 원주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는 작년 7월 1,800여 세대까지 증가했다가 작년 말 1,200여 세대로 6개월 새 600세대가 해소됐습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
정선 지역 161개 사회단체가 알파인 경기장의 시설 존치를 주장하는 투쟁위원회를 출범했습니다. 복원과 시설 존치 논란이 확산하는 가운데 갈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선 가리왕산 알파인 경기장의 곤돌라 등 일부 시설 존치를 요구하는 대규모 투쟁 단체가 출범했습니다. 정선군과 군의회, 지역 161개 사회단체가 알파인 경기장 철거 반대 범군민 투쟁위원회를 결성한 겁니다. 투쟁위는 산림복원 자체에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합리적으로 활용 가능한 시설을 남겨 올림픽 유산으로 활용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성공적으로 치러진 올림픽의 유산, 우리 지역에 하나밖에 없는 알파인 경기장을 그것도 최소한의 필요한 그런 곤도라하고 관리도로만 존치를 하겠다. 스키장 슬로프는 원상 복원하시라 하고 우리가 이미 제안을 했습니다.
투쟁위는 알파인 경기장 일대가 500년 된 원시림이라는 주장은 허구라며 발언 수위를 높였습니다.
안전보건공사는 가리왕산을 스키장 조성공사 수준의 흙을 또다시 파헤치는 꼴입니다. 산사태 위험과 복원기간 동안 흙탕물 오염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이미 1960년대 대규모 벌목이 행해져 오래된 나무들이 사라진 데다 산림청이 42km 구간에 걸쳐 임도를 개설하고도 4.8km에 달하는 관리도로는 왜 안 되냐는 겁니다. 또 산림청이 지난 1997년 가리왕산에 대규모 멧돼지 증식 사업지를 만들고 50km에 걸쳐 철조망까지 쳤다며 산림청의 이중 잣대를 비난했습니다. 투쟁위원회는 오는 22일 군민 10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대정부 투쟁 집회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산림청은 주요 쟁점별 대응 방안 자료를 내고 원상 복원 방침을 다시 한번 분명히 했습니다. 전면 복원을 조건으로 알파인 경기장 설치를 승인했고 이후 곤돌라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동계올림픽 개최 전 활용 계획서를 내야 하는데 강원도가 제출하지 않아 법적 근거도 없다는 겁니다. 곤돌라 유지 비용도 연간 최소 13억 원이 필요한데 경제성이 있겠느냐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양측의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면서 논란이 확산되는 가운데 정치권 등이 중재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